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대전광역시 사이즈 좋은 근린주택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최근 대전 쪽으로 신축급 근린주택 및 다가구 물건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타이밍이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물건은 대전광역시 서구 괴정동에 위치한 근린주택으로 감정가 13억 6천만 원에서 현재 최저가 9억 5천만 원의 금액으로 12월 5일 기일이 잡혀있는 물건입니다. 3룸이 3개, 2룸이 4개, 미투가 3개, 원룸 1개, 구조를 시원시원하게 빼놓은 근린주택입니다. 영상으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전면이 넓게 빠진 흔히 볼 수 없는 좋은 조건의 다가구로 2017년식인 걸 감안하더라도 상태는 거의 신축급으로 관리는 잘 되어져 있는 현황이네요. 또한 1층 상가까지 배치가 되어 임대 수익에 있어서는 좀 더 높은 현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물건은 방공제를 하더라도 대출이 어느 정도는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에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도 높게 잡을 수 있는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럼 바로 물건 정보와 현황 확인하시죠. 자, 오늘 물건 사건 번호 2023 타경 2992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 2017년식 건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107.48평, 건물 면적은 170.88평이고 감정가는 13억 6,440만 9,635원, 최저가는 70%입니다. 9억 5,508만 7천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2023년 12월 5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이번 물건 토지 감정가는 5억 5천만원, 평당 514만원, 최저가 70% 금액은 3억 8,500만원, 평당 359만원의 금액이고 건물 감정가는 8억 1,300만원, 평당 478만원, 최저가 70% 금액은 5억 6,900만원, 평당 334만원의 금액입니다. 다음은 물건 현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층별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1층이 상가가 배치되어 있고 20.5평, 2층은 5가구입니다. 46.52평, 3층이 4가구 46.51평, 4층은 3가구의 배치로 49.7평의 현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현황은 3룸이 3가구, 2룸이 4가구, 미투 4가구, 원룸 1가구의 구조이고 정확한 내부 구조는 도면으로 바로 확인해 보시죠.
1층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층은 2종 근생시설 사무소가 배치되어 있고 화장실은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물건 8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내부 계단실이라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설계 도면상으로는 이런 식으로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이중 주차를 해야 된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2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2층 여기가 투룸의 구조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투룸이 두 가구가 배치된 현황이고, 그리고 여기는 미투 공간, 그리고 여기는 원룸, 그리고 마지막 위쪽으로 해서도 미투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2층의 전체적인 현황은 투룸이 두 가구, 미투가 두 가구, 원룸이 한 가구가 배치된 총 5가구의 현황입니다. 다음은 3층입니다. 3층도 여기 이 부분은 동일합니다. 여기가 투룸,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방이 두 개죠. 투룸이 배치되어 있고, 그리고 2층에서는 미투와 원룸이 있던 이 부분이 방이 하나, 둘, 세 개, 쓰리룸이 한 가구가 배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 부분은 미투로 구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3층의 전체적인 현황은 투룸이 두 가구, 그리고 쓰리룸 한 가구, 미투가 한 가구가 배치된 현황으로 총 4가구가 배치된 현황입니다. 다음은 4층입니다. 4층은 주인 세대가 배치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방이 3개, 화장실도 2개가 배치된 주인 세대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3층과 동일한 작은 3룸의 구조입니다. 방이 3개가 배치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2층, 3층과 동일한 미투가 배치되어 있네요. 그래서 4층의 전체적인 현황은 주인 세대 3룸 하나, 미투 하나의 총 3가구가 배치된 현황입니다. 다음은 이번 물건 예상 임대 수익과 수익률도 제가 한번 상세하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바로 확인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번 물건 예상 임대 수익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 이번 물건은 3룸이 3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룸은 모두 전세로 돌려서 투자금을 어느 정도 회수하신다는 가정하에 임대 수익을 뽑아봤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설명 들어보시죠. 상가 월세는 보증금 500에 월 50만원으로 잡았고, 3룸 3가구는 전세가 3억 5천만원이 나옵니다. 작은 3룸은 1억 기준이었고 주인 세대는 1억 5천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투룸 4가구는 보증금 1000에 올 월세로 돌릴 수는 없는 그런 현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체적인 월세로 돌리려면은 보증금 1000에 월 80, 90 이런 금액까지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은 월세로 놓기가 어렵기 때문에 반전세식으로 해서 보증금은 한 3천 정도로 잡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4가구 1억 2천만 원, 월 임대 수익은 60만 원씩 잡아서 240만 원입니다.
그리고 미투 4가구는 월세 보증금이 500만원씩 잡아서 2천만원, 그리고 월세는 45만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4가구 180만원의 임대 수익이고, 원룸 한 가구는 월세 보증금 500에 월 30만원 기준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드린 이 설정, 월세 설정 금액들은 모두 임대 시세를 조사한 후에 잡은 그런 시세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총 합계로 보증금 5억, 월 500만 원의 임대 수익이 예상이 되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보증금 5억에 월 500만 원의 임대 수익이고 대출은 70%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금리는 6% 기준 10억 70%는 7억이 나오는데, 여기서 다가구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방공제를 한 가구당 대전 지역은 2,800만 원씩 총 12가구이기 때문에 3억 3,600만 원을 공제를 하게 되면 대출 예상 금액은 3억 5천만 원가량 잡힙니다. 그래서 보증금 5억에 대출 3억 5천만 원, 총 8억 5천만 원이고 실제 투자금은 1억 5천만 원가량 잡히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대출 3억 5천 6% 2,100만 원의 이자가 발생하고 월 500만 원씩 연 임대 수익은 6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자를 제한 금액은 순수 임대 수익은 3,900만 원, 투자금 1억 5천만 원 기준 수익률은 26%가량 잡히는데, 실제 지금 여기까지 설명을 드린 부분은 낙찰 이후 기본적인 세팅을 말씀드린 거고, 실제 이제 낙찰을 받고 잔금을 납부하시려면 이 대출 3억 5천을 빼고 10억 기준 6억 5천만 원 있으셔야지 잔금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이런 근린주택이나 다가구주택, 신탁대출도 많이 알아보시고 활용은 실제 많이 하시는데, 지금 현재 11월 달이고 연말이기 때문에 신탁대출이 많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잔금 계획은 충분히 세우시고 이런 물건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점 한 번 더 당부를 드립니다. 이번 물건은 대전광역시 서구 괴정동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위치는 바로 여기에 있고 옆쪽으로 롯데백화점 대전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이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대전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지하철역은 도보거리는 아닌 것 같고 아마 버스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그런 거리로 보여집니다. 위쪽으로 해서는 대전광역시청, 대전광역서구청이고, 그리고 여기 지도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대전 중앙에 위치한 그런 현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카이스트, 충남대, 한남대, 대전대 대학교들과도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런 현황이기 때문에 대학생들의 임대 수요는 없을 걸로 보여지고, 여기 지금 배치상 앞에서 배치를 충분히 봤지만 뭐 3룸이 3가구, 2룸이 4가구 이런 식으로 큼직큼직하게 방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주거지역에 있는 그런 근린주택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실제 이 투룸이나 쓰리룸 어느 정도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구 배치를 하지 않았나 예상은 됩니다. 주변 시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있고 17년 9월 달에 실제 현 소유자분께서 12억 7천만 원에 실거래를 하셨네요. 그래서 인근으로 해서는 20년 2월 달에 13억 9천만 원, 토지가 100평, 연면적 178평, 오늘 물건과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여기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은 여기 2차선 도로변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입지가 좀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 21년 10월 달에 19억 4천만 원, 대지가 123평, 연면적 244평의 2018년식 5층 건물이네요. 그리고 인근으로 해서는 여기 안쪽 다가구가 대지 111평, 연면적 180평, 오늘 물건과 거의 비슷합니다. 15년도에 7억 9,500만원, 그리고 20년 6월 달에 14억 2천만원, 대지 91평, 연면적 174평, 2018년식 4층 건물입니다. 오늘 물건과 현황도 거의 비슷하고 입지적으로도 여기 한 칸 대로변 한 칸 안쪽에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비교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총 임차인 수는 15분으로 조사되어 있는데 중복 임차인도 있고 보증금 합계는 10억 9,900만 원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403호가 주인 세대로 보여지고 보증금이 1억 6천만 원 잡혀 있네요. 그리고 402호 작은 3룸 보증금 1억 원, 그리고 여기 304호 작은 3룸 보증금 1억 2천만 원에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3룸이 18년 1월 15일 전입일입니다. 이분은 보증금이 1억이었는데 여기 또 다른 3룸, 작은 3룸 304호 임차인은 22년 9월 23일 약 한 4년, 3, 4년 지나면서 2천만 원이 올랐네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뭐 작은 3룸은 한 1억 정도로 보여지고, 그리고 주인 세대는 그래도 한 1억 5천만 원 정도는 보증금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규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이게 말소 규준 권리 접수일자가 2017년 5월 17일 당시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6천만 원 이하 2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번 물건 같은 경우는 원룸에 거주 중이신 이분 보증금 3,500만 원만 최우선 변제 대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 감정가 13억 6천만 원은 시세 대비해서는 그렇게 높게 잡힌 감정가는 아닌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최저가 70%죠. 9억 5,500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뭐 임대 수익 부분이라든지 수익률, 대출 관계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셔서 이번 회차나 아니면 3차 24년 1월 16일이네요. 6억 6,800만 원 이 두 기를 선택을 하셔서 입찰을 준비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저도 이제 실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 임대 수익이라든지 이런 세팅, 기본적인 세팅 부분은 파악이 됩니다. 하지만 실제 이제 대전광역시 서구 괴정동의 임대 수요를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실제 인근 부동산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요 조사는 충분히 하시고 2차든 3차든 입찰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